한 부자가 산에서 곰을 만납니다.
Vieni Ale. Dai, dai. Sì, la sto facendo, vieni.
아빠는 아이를 진정시키며 천천히 걸어오라고 말을 합니다.
Non dargli la schiena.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며 아이와 아빠 둘 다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곰은 아이를 바라보며 계속 따라옵니다.
Non dargli la schiena, lui fa i cavoli suoi. <clears throat>
곰은 달리기도 엄청 빨라 곰을 놀라지 않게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Vieni Ale, vieni, vieni.
큰 소리를 내면 곰이 자칫 달려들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Guarda che il vento. Dai, stai calmo.
아이는 숨을 죽여 아빠와 천천히 걸어 나옵니다. 다행히도 곰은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려 이동합니다.
Che figata!